밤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저 드넓은 우주 저편에는 과연 무엇이 존재할지 궁금해하셨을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외에 또 다른 세상이 있을까요? 혹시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경이로운 존재들이 그곳에 유유히 떠다니고 있다면 어떨까요? 교과서에서 배워왔던 견고한 우주 상식을 단번에 뒤흔드는 듯한 실제 관측 사례들이 최근 과학자들을 끊임없이 당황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우주가 품고 있는 경이롭고도 때로는 섬뜩하게 느껴지는 비밀들의 베일을 조금씩 벗겨보려 합니다. 이 다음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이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우주관을 완전히 뒤바꿀지도 모르겠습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미스터리를 해결하는 흥미진진한 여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하여 이 광대한 우주의 진정한 모습을 함께 탐험해보고자 합니다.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이 광활한 우주에 홀로 존재하는 것일까? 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져왔죠. 수많은 별과 은하가 존재하는 우주에서 왜 아직까지 외계 문명의 명확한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존재해야 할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그 어떤 신호도 포착되지 않는 이 역설적인 상황을 과학자들은 페르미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이 역설은 우리에게 깊은 의문을 안겨주며 우주의 고독감마저 느끼게 하죠. 하지만 이 페르미 역설의 강력한 반례가 될 수 있는 동시에 엄청난 미스터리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타비의 별, 정식 명칭으로는 케이아이씨 팔사육이팔오이라는 별인데요. 이 별은 마치 조명 스위치를 켰다 껐다 하는 것처럼 예측 불가능하게 밝기가 변하는 기이한 현상을 보였습니다. 행성이 별 앞을 지나가는 일반적인 식 현상과는 전혀 다른 불규칙하고도 거대한 밝기 감소가 관측된 것이죠. 어떤 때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빛이 사라지기도 했답니다. 마치 별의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별을 둘러싼 거대한 태양광 발전소, 즉 다이슨 스피어 같은 구조물을 짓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이죠. 물론 이 외에도 혜성 파편이나 거대한 먼지 구름과 같은 자연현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타비의 별의 밝기 변화는 여전히 많은 의문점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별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항성 진화나 행성계 형성 이론으로는 쉽게 설명할 수 없는 우주가 숨기고 있는 미지의 비밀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처럼 우주는 우리의 지식을 시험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죠. 우리가 사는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기묘하고 또 놀라운 존재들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사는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기묘하고 또 놀라운 존재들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광활하고 신비로운 우주에서 우리 인류는 과연 홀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인류가 밤하늘을 올려다본 이래로 끊임없이 던져온 근원적인 물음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별들과 행성들 사이에서 어쩌면 우리와 같은 혹은 우리보다 훨씬 더 발전한 지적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어떤 명확한 외계 문명의 흔적도 찾지 못했죠. 이 광대한 우주에는 수없이 많은 행성들이 존재하고 그 중에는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가진 곳도 많을 텐데 어째서 아직까지 그 어떤 지적 생명체의 명확한 신호나 구조물도 발견되지 않는 걸까요? 이 모순적인 침묵을 바로 페르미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외계 문명의 부재는 과학자들을 오랫동안 당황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이 페르미 역설의 강력한 반례가 될지도 모르는 기묘한 별 하나가 우리 우주에 존재합니다. 바로 타비의 별, 정식 명칭으로는 케이아이씨 팔사육이팔오이라는 천체입니다. 이 별은 이천십오 년 케플러 우주망원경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세상에 알려지면서 전 세계 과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죠. 이 별은 우리가 아는 어떤 천체와도 다른 설명하기 어려운 기이한 현상을 보였는데요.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빛을 가렸다 다시 드러내는 것처럼 예측 불가능하고 불규칙하게 밝기가 어두워졌다 밝아지기를 반복했던 겁니다. 때로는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빛이 줄어들기도 했는데 이는 행성이 별 앞을 지나갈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밝기 감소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두고 다양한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언급했듯이 혜성 파편이나 거대한 먼지 구름과 같은 자연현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타비의 별이 보여준 불규칙하고 급격한 밝기 변화는 기존의 이론으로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중 가장 흥미롭고도 파격적인 주장이 등장했으니 바로 거대 외계 문명의 구조물 때문이라는 가설이었죠.